월간바둑 기자님을 만났어요. 화, 화장실에서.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삭발을 했거든요.
네.
좀 마음을 다잡으려고. 뭐 정상아 삭발 왜 했어? 그래가지고 영훈이가 입단했는데 삭발해야죠 라고 그냥.
아.
주간 케이비, 주간 케이비.
물가정보 팀이 또 올해 좀 화제였던 게 다른 팀들이 약간 용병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하고 있을 때 물가정보는 시원하게 이제 용병 이거 할 거다 바로 얘기 나왔잖아요.
아.
네, 네.
빠르게 그렇게 선택이 된 계기가 있나요?
오, 좋은 질문이다.
어.
일단은 대표님께서 워낙 한국물가정보팀이나 바둑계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네.
음.
다이렉트로 팀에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다른 팀에 예를 들면 좀 절차가 필요하다면 직진,
어. 네.
오,
어,
노빠꾸, 대,
너무 좋은데요?
어.
대표님 용병 섭외하고 싶은데요.
응.
오.
팀장님과 논의해 볼게요. 그리고 딱 팀장님과 논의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개인적인 친분을 고려해서 다른 분들은 보니까 감독님들이 한 다리를 거쳐서 이제 그 선수에게 연락이 되는데
응. 응.
아, 네, 네.
네.
그냥 당일피한테 카톡 보냈죠.
아.
너 바둑리그 뛸 생각 있냐?
와.
그랬더니 보통은 조건을 먼저 물어볼 것 같은데 조건 안 물어보고 일단 뛸 수 있으면 난 너무 뛰고 싶다 이러더라고요.
네.
어.
와.
그래서 그냥 좀 이렇게 착착착 진행된 것 같아요.
되게 순조롭게 진행이 됐네요.
어. 오면은 뭐 술도 많이 사줄게 하면서.
그거는 저기 그 랴오이아노가 그렇게 했다고
네.
아,
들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민준이가.
민준이한테, 예.
예, 예, 맞아요.
시청자분들께서 당일페이 선수는 페이를 어떻게 지급하냐고, 당일 페이냐고 <laughs> 물어보셨는데 다, 당일.
당 이 페이인지 당 일 페이인지.
아, 예, 당 이 페이, 그 두 라운드 합산해서 당 이 페이로 지급하고 있어.
아, 어. 아,
어, 와, 역시.
<laughs> 따님 컨디션이 오늘 좋으신 것 같은데요?
역시 오늘.
아, 유튜브 내 스타일이야. 아, 저기, 저기, 거기 그 바둑티비 스튜디오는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아,
아, 쾌적하네 여기 아주.
피디님들 듣고 계시죠? 저희 의견 아닙니다.
그 공-
쾌적하네 여기 아주.
저희가 자료 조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서치를 하면서 뒤졌는데 박정상 사범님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박영훈 구단이 입단을 했을 때 아니 어떻게 이런 약체가 입단을 했지?
네.
라고 혹평을 하면서 삭발을 했을 정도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정말 유명한 썰이잖아요.
네.
유명한 썰이고 기자분들도 막 질문한 적 많은데 이거 좀 잘못돼 있어요 이거.
네. 어, 그러니까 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나무위키예요 이거?
기회에 해명을 해주시든
<laughs> 위키백과.
<laughs> 위키백과에 나온 내용이에요.
어, 누가 좀 이거 좀 저기 수정해 주세요.
<laughs>
진실로. 왜냐면 저 영훈이랑 그때도 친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영훈이가 저보다 한 살 어린데 초등학생 때부터 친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잘 지냈는데 영훈이가 이제 먼저 입단했고 영훈이가 입단할 때 제가 동료 제대구 끝에 입단을 못한 건 맞아요.
네.
근데 그때 또 입단대에서 제가 영훈이한테 진 적은 없었거든요.
네.
오.
그래서 좀 어, 내가 저 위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영훈이가 입단한 건 맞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입단 실패했으니까 계속 연구생 생활 하는데 월간바둑 기자님을 만났어요.
아.
화, 화장실에서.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삭발을 했거든요.
네.
좀 마음을 다잡으려고 다시 새 출발 해보려고.
어. 어, 근데 뭔가 진실은 다 껴맞춰져 있네요.
어. 근데 거기서 뭐 정상아 삭발 왜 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워낙 평소에도 친하게 지내는 기자님이라
아, 네네네.
음.
아, 영훈이가 입단했는데 삭발해야죠 라고 그냥 농담으로 했던 게 제가 마치 박영훈 같은 약체가 입단해서 이거 열받아서 뭐 삭발했고 쟤는 바둑 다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좀 와전, 와전이 돼서.
아, 네. 와전됐어요? 아,
예.
와, 기자님 누구예요?
와, 근데 그게 그렇게 퍼지기도 하는구나.
쾌적하네 여기 아주. 이세돌 사범에게 렛츠런파크배에서 묘수도서 이기시지 않았나요? 그때 이세돌 구단이 저한테 대마가 몰살당했죠 아주.
어, 진짜요?
네. 완전히 중앙이 그냥 다 잡혀가지고 그냥 지금도 그 바둑 나보면서 울고 있다는 설이 있어요.
오. 아, 이세돌 사범.
아, 이세돌 프로가요?
네, 이세돌 형이
아, 그걸 왜 졌지 하면서.
저 저런 놈한테 내가 지나 그러면서 <laughs> 억울하면 출연하던가.
<laughs>
그 장도장 했잖아요, 장도장.
네네네.
그때 장도장에 이제 지금은 프로가 된 몇몇 당시 연구생들이 있었어요.
네. 아, 맞죠.
여자 연구생.
네네.
근데 많은 저의 후배들이 거기 장도장을 자기가 장도장 출신도 아닌데 거기 가는 거예요.
네.
애들한테 왜 가냐 그랬더니 거기 귀여운 여자 연구생이 많다. 그러고 있길래
아.
흑심이 있었구만.
어 그런 걸 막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영훈이한테 그냥 후배들이 요즘 장도장 출신도 아니, 아닌 애들이 장도장 많이 가던데
네네. 네. 네.
음.
너네 도장 왜 아무도 안 가? 막 그랬죠 제가.
네.
그랬더니 영훈이가 그때 분당 유도장, 유창혁 도장.
아,
근데 영훈이가 이제 어? 우리 도장은 애들이 왜 안 오지? 그러면서 우리 도장에 여자 연구생이 누가 있더라 그러면서 한 명 한 명 읊는 거예요. 뭐 윤지희, 김규리, 뭐 김여원.
네.
그러다가 이제 김여원 할 때 제가 어? 괜찮은 거 아니야?
어?
그랬더니 어?
흑심이 있으셨네요.
뭐야?
아, 그냥 기원에서 마주쳤을 때 괜찮아 보였다.
아, 아,
그때는 저도 이십 대 중반이니까
네.
음.
보면 이제 예쁘면 눈이 가잖아요.
네.
그래서 영훈이한테 그 말 했더니 그럼 도장으로 와라. 자기가 한번 엮어보겠다. 가 이제
음.
어.
시작이죠, 시작.
그게 이제, 이제 두 분의 첫 만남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쾌적하네 여기 아주. 분당에 제가
아, 아, 그게 야구장에서 얘기가 나온 거구나.
음.
야구장, 야구 끝나고 이제 맥주 마시다가 그 얘기해서 그 주말에 분당 유창혁 도장에 갔죠.
아, 네네. 네. 음. 아, 네네. 가서 어떻게 좀 접근을 하신 거예요? 바둑 좀 복귀 한번 해볼래? 하면서 이제, 네.
약간 프로방에서 영훈이랑 이렇게 공부하고 있었는데 영훈이가 괜히 막 그 인연 일로 와봐 해서 프로방으로 부르고 막 괜히 막, 막 자기랑 바둑 한 판 두자고 부르고 막 괜히 막 그랬죠.
아, 아, 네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시작된 것 같아요.
오.
<laughs> 저희 예고에 다음 주 주간
아,
어, 그렇네.
케이비 캐스터 김여원 캐스터라고 이미 공지를
아, 아 맞네.
맞아요.
해버리셨어요.
저희 이거 진짜
아, 거짓말하면 안 되는구나.
네.
<laughs>
꼭 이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과연 어떤 게 진실인지.
어. 어, 어.